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기의 뇌 발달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. 아기의 뇌 발달은 정말 중요하잖아요. 건강한 뇌 발달을 위해 부모님들이라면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들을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게요. 아기의 뇌는 놀라운 속도로 발달합니다. 특히 생후 삼 년 동안 뇌는 급격한 성장을 보이는데 이때 뇌 발달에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. 뇌 발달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중 하나는 바로 영양입니다. 아기의 뇌는 단백질, 지방, 탄수화물, 비타민, 미네랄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필요로 하거든요. 그렇다면 어떤 영양소가 아기의 뇌 발달에 특히 중요할까요? 첫 번째는 오메가 삼 지방산입니다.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는 뇌세포막을 구성하고 뇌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등 푸른 생선, 견과류, 씨앗류에 많이 들어있어요. 두 번째는 단백질입니다. 단백질은 뇌세포를 만들고 신경 전달 물질의 생산에 필수적이에요. 육류, 생선, 콩, 계란 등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세 번째는 콜린입니다. 콜린은 뇌 발달과 기억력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. 달걀 노른자, 콩, 브로콜리 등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 외에도 철분, 아연, 비타민 B군 등 다양한 영양소가 아기의 뇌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이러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도록 돕는 것이 중요해요. 모유 수유는 아기에게 최적의 영양을 공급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. 모유에는 아기의 뇌 발달에 필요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거든요. 분유를 먹이는 경우에는 아기의 성장 단계에 맞는 분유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분유를 선택할 때는 디에이치에이, 이피에이, 콜린 등 뇌 발달에 좋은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겠죠? 그리고 뇌 발달을 돕는 것 외에도 아기와 함께하는 다양한 활동들이 중요합니다. 책을 읽어주거나 함께 노래를 부르거나 다양한 놀이를 하는 것은 아기의 뇌를 자극하고 긍정적인 정서 발달에도 도움을 줍니다. 오늘은 아기의 뇌 발달에 중요한 영양소와 활동들에 대해 이야기해봤어요. 아기의 건강한 뇌 발달을 위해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잘 기억해두시고 우리 아이에게 최고의 환경을 만들어주세요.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